요즘 발생한 사건이다. 인천에서는 한 아버지가 자신의 생일잔치를 차려준 아들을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총기로 쏴 죽이는 사건이 있었고, 의정부에서는 50대 한 여성이 흉기에 찔려 숨졌으며 피의자는 다음날 숨진 채로 발견됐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이 아닐 수 없다. 사람 사는 속 사정은 모르겠지만 내용이야 어떻든 간에 어떻게 세상을 이렇게 아무렇게나 맘대로 살 수 있는지 모르겠다. 사람의 목숨을 땅에 기어다니는 벌레만치도 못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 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다. 모든 것이 죽음으로 끝나면 되는 것이라고, 미움도 아픔도 어떠한 잘못도 죽음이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막 살 수 있는 것인지. 인간들은 죽음 뒤의 세계를 모른다. 물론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신앙의 이유로 양심껏 착하게 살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신앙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은 다음의 세계를 모른다. 모른다는 것은 두려운 것이다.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길을 두려움 없이 걸어갈 수 없듯이 알 수 없는 세계를 마음대로 걸어갈 수 없다. 보통은 죽은 다음에야 한 줌의 흙이 되어버리고 말면 그만이지라고 얘기하지만, 그렇지만 누가 죽었던 사람이 다시 돌아와 그렇다고 얘기해 준 적이라도 있는가? 아니면 그건 아니더라도 이 세상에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왔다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다. 우리의 삶은 내가 선택한 삶이 아니라 선택받은 삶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마음대로 생각하고 마음대로 결론 짓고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아니라는 얘기이다. 우리는 갈등 속에 살아간다. 갈등 때문에 미워하고 다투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한다. 그렇다고 그것이 문제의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부딪히며 갈등한다. 그런데 그 갈등들은 이 세상에서의 잠깐일 뿐이다. 아주 짧은 잠깐일 뿐이다. 죽은 다음에 천국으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지만 영원히 다시는 만날 수 없는 대상들이고 사람들이다. 삶이 죽음으로만 끝나고 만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시간 속에 두 번 다시는 만날 수 없는 귀한 존재들이다. 다시 볼 수 없다는 것, 다시 만날 수 없다는 것은 아쉬움이다. 그 대상이 무엇이든지 간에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그리움이든 미움이든 간에 다시 만날 수 없다는 것은 아쉬운 것이다.
그래서 귀하고 소중할 수밖에 없다. 그러기에 아끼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대상들인 것이다. 미워할 사람이 어디에 있고 싫어해야 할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미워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고 힘들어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으며 죽일 일이 무엇이 있는가. 어리석은 일이다. 죽음 뒤의 세계를 내 생각대로 단정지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된다. 잘 살아야 한다. 소중한 삶임을 깨달아야 하고 아쉬운 대상들임을 알아야 한다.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 그러지 않고는 후회하는 삶이 되고 실패한 삶이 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